왔어요. 그날이 또 제 생일이었거든요. 그리고 엄마가 미역국이라도 먹고 가라고 하는데 아, 잘
기간 간호사 정원 미준수에 따른 과도한 업무량, 열악한 근무 환경 및 처우 등으로.
지인이 작년 팔월 십오일 날 아, 발병을 해서 십육일 날 확진 판결을 받고 한 삼 개월을 거의 죽다 살아났어요. 아, 이분의 경우에는 아주 고생한 케이스인데요. 이분은 이상하게도 에크모를 두 번을 들락날락 할 정도로 산소호흡기 붙였다가 안 되고 또 에크모 들어갔다가, 그러니까 가족들은 뭐 완전히 날벼락이었습니다. 지금도 거의 매일 뵙는 관계인데 코로나 얘기만 나오면 간호사분들 얘기를 모든 국민들이 다 아시는 건 아니지만 아마 그 경험을 하는데 가까이 있었던 분들은 여러분들의 노고를 평생 잊지 못할 거예요.
전 지금 제가 여기에 투입돼서 일할 수 있는 게 예, 간호사길 잘했다고 생각합니다.
누군가는 또 해야 될 일이고 하니까 밖에서 안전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런 사람들 생각하면서 아 그래 조금 더 참자 이런 생각하고.
저는 제가 간호사인 게 자랑스럽고 언제나 누군가에게 항상 도움이 되는 그런 사람이고 싶기 때문에 그런 생각으로 항상 파이팅하죠. <laughs> 네.
코로나십구 극복할 수 있어요. 우리 함께 이겨내요. 간호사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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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